나의 아들 김민석 군은 어떠한 어려움이 닥치더라도 신부를 사랑하고 지켜주며 남편으로서의 도리를 다할 것을 맹세합니까?
네.
나의 딸이자 며느리 안주옥 양은 언제나 신랑을 사랑하고 존중하며 아내로서 도리를 다할 것을 맹세합니까?
네.
이에 양가 친지 하객 여러분을 모신 자리에서 신랑 김민석 군과 신부 안주옥 양이 백년 해로하면서 고락을 같이 할 부부가 될 것을 맹세하였습니다.
나의 든든한 여보, 내가 너무 사랑하고 존경하는 여보, 드디어 우리가 기다리고 기다렸던 하나가 되는 날이 왔네. 여보랑 부부로서 함께하는 첫 시작이리라 너무 설레요. 앞으로 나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여보랑 함께여서 너무 행복하고 즐거울 것 같아. 우리가 지내왔던 추억들을 생각하니 너무 감동적이고 눈물이 왈칵 날 것 같아. 그만큼 나에게 있어서 행복한 날들이었던 것 같아. 앞으로 더더욱 행복해지기 위해서 보다 더 많이 아껴주고 무슨 일이 있어도 믿어주고 지금처럼 많이 많이 사랑하면서 오빠 닮은 예쁜 아기들도 낳고 또 예쁘고 착하게 키워주신 우리 부모님께도 효도하면서 잘하진 못하지만 최선을 다하는 그런 부인이 되도록 할게. 사랑하는 여보, 우리 행복하게 예쁘게 잘 살자. 너무 많이 사랑해.
부부는 서로가 존중하고 서로 조건 없이 사랑하라 하겠습니다. 서로 아껴주고 배려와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갈 것이며 위로는 어른을 공경하고 연령과 경륜을 존중하고 배우고 익혀서 아름답게 삶의 질을 높이 살아주길 바란다.
함께 살다 보면은 험한 일이 있을 때 오늘의 사랑, 맹세의 언약을 잊지 말고 지혜롭고 슬기롭게 사랑으로 감싸주며 살아주길 바란다. 아들, 딸들아, 사랑한다.
오늘 결혼 먼저 축하하고 둘이 잘 살고 앞으로도 이제 둘이가 하나 됐으니까, 응?
네.
부모님들 잘 공양하고 잘 모시고 그러고 형제들 간에 우애 있게 잘 지내길 바란다. 잘 행복하게 잘 살아. 응?
네.
응?
결혼 축하하고 어, 행복하게 잘 살고 서로 이해하면서 어? 잘 살아주기 바란다.
네.
지루하게 오래 기다렸는데 기다린 만큼 그 보람있게 잘 살고, 응? 누구보다도 엄마 아빠는 너희들을 사랑한다.
네.
음.
행복하게 살면 돼. 행복하게.
사랑하는 이제 내 와이프 주호가 안녕? 첫 만남부터 결혼하기까지 진짜 버라이티하게 시간이 지나가고 상견례 하면서 언제 삼월이 오나 하면서 준비하고 기다렸는데 어느덧 오늘이 오네? 결혼 준비한다고 십 개월이 어떻게 지나간지도 모르겠다. 그지? 난 자기한테 가장 하고 싶은 말은 나와 결혼해줘서 너무 고맙다야. 부족한 거 많고 가, 가끔 우국하지만 그때마다 자기가 조근조근 토닥여주고 이런 부분들이 항상 너무 고마워. 먼저 내 생각, 부모님 생각, 가족들 생각하면서 마음 쓰는 것도 항상 고맙고 잘 살자, 잘할게. 항상 고맙고 사랑해 주호가.